향기로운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9절 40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아멘. 초대교회에 다비다 또는 도르가는 여제자로서 선행과 구제를 많이 행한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그것은 그녀의 삶을 잊지 말아라는 것이겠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아름다운 삶을 사신 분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은 불쌍한 이들을 이용해 먹는 얼굴 두꺼운 자들이 있는가 하면 또한 어떤 이들은 불쌍한 사람이야 있건 말건 상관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드물긴 하지만 다비다와 또는 도르가라고 불려지는 여인처럼 불쌍한 사람을 돕고 사랑하며 사는 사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삶이 살아야 할 삶이고 아름답고 향기로운 삶이겠습니까? 3천여 명이 사는 작은 동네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에서 살던 할머니 한 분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의 장례식에는 무려 1,500명이 넘는 조문객들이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 중 그러니까 2명의 한 사람꼴로 장례식을 찾아와서 할머니의 삶을 존중했고 돌아가신 것을 애도한 것입니다. 할머니가 생전에 저명한 명사로 사신 것도 아니었고 지역 정치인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유명한 연예인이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할머니는 젊은 시절부터 초등학교에 평범한 교사로 사신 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생활은 어떻게 보면 단조로웠습니다. 굉장한 그런 업적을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평범했지만 그러나 좀 특이한 점은 있었습니다. 가령 필요한 물건을 구할 때면 꼭 제자들의 상점에서 필요한 것을 구매하는 버릇입니다. 근처에 크고 편하고 값싼 대형 마트가 있었지만 멀기도 하고 조금은 비싸도 제자들이 운영하는 옷가게, 잡화점, 식료품점을 일부러 들러 물건을 팔아주며 제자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은 것입니다. 유명 브랜드의 물건보다는 제자의 손길이 닿은 소박한 물건들을 더 아끼고 이미 졸업한 제자들에게도 끊이지 않는 관심과 사랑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사신 것입니다. 그런 할머니를 존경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무엇이 남을까요? 마지막 순간에 남아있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자리에 남아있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세상에 남긴 것이 다시 모여 있는 것입니다. 평생 사랑을 세상에 남긴 할머니의 장례식장에는 그 사랑이 아름다운 결실로 나타나 따뜻하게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다비다와 같은 할머니셨죠. 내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는 나로 하여금 헛되이 살지 않게 하라고 랠프 월드 에머슨이라고 하는 분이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다비다 또는 도르가 그 여인처럼 사랑을 베풀며 실천적 사랑의 삶을 살게 되어질 때 그들의 삶은 향기로운 삶이 되고 고귀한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가꾸어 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